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만약에 이 우주에서 가장 궁극적이고 가장 차원이 높고 더 이상의 행복이 없고 최고의 존재로 내가 있다. 그러면은 그 세계가 도대체 어떤 세계일까? 그리고 그곳에 있는 존재들은 어떤 존재들일까? 이거 궁금하지요? 뭔가 진화되고 향상되고 발전돼 가는데 이것이 궁극에 달하면은 내가 어떻게 되고 어떤 세계에 소속이 될까? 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 반야심경입니다.